들어 그렇지 파멸의 화면에... 빠삭 그렇지 아맥크리가 잡아줘 으악 아, 다, 아다 때려 부숩니다 아주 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결정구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이 둠피스트가 드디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업데이트 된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감정 표현이고 뭐고 하나도 업데이트 된게 없는데 한번 제가 보스로 보스들과 함께 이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팀원이 있어야 이 캐릭터가 어떻게 운용되는지 알기 때문에 좀 빨리 끝나는 이런 거 말고 모두 끄기 하고 이제 전명전 아 그뭐지 전명전 아 쟁탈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일리오스를 한번 해볼게요. 일리오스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둠피스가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이야 이놈이 드디어 나오네 드디어 정말 정말 많은 이들이 이렇게 기다렸는데 자 일단은 준비했지. 둠피스는 공격권으로 편성이 됐고요 음, 제가 전판에 잠깐 플레이 봤는데요 상당히 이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플레이했던 그 영웅들이랑은 좀 스타일이 너무 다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라이나르트랑 라인너르트도 아니에요. 이거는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다릅니다. 원래대로라면 아무리 못해도 일단 기본적인 용들은 전부 다 원거리 공격이었는데 이 친구는 원거리 공격은 그냥 짤짤이 용이고 대부분 근거리 캐릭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이 원거리지? 이거 보시면 알 겁니다. 그냥 이렇게 쏴요. 이게 뭐야 이게? 그냥 이렇게. 이게 다예요. 이게 근거리 공격이고, 이게 어떻게 하냐면, 쉬프트랑 이를 연계해서 쓰는 거예요. 쉬프트를 쓰면, 이게 뜨는데, 이를 팍! 찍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도중에, 펀치 예상했듯이. 변급. 상당히 터프한 스신의 남성이 떴고요. 자, 이제 제가 적진으로 돌진을 해볼텐데, 일단 기본 체력은 250이고요. 그 스킬이, 그 뭐라 해야 지 그. 궁극기가 약간 갈리오 느낌인데 보여 드릴게. 장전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동 장전이라. 어. 아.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아, 여기 아, 아. 아, 거있라거있 이게 지금 어려운 게 뭐냐면 어떻게 써야 될지 감이 안 잡혀요. 이게, 금거리 공격이기 때문에, 클릭은 약간 바이 같이, 이렇게 바이 큐 같이 나가는 느낌이고요. 이게, 원거리로 짤짤을 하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감이 안 와요. 뭐, 윈스 어이구, 어이구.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핫, 아, 핫. 핫. 왜 지금 이 평타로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은, 이리들이 열심히 일해주니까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하아. 터치 팔콤! 펀치! 그렇지! 이렇게 잡고 펀치! 아, 아, 어퍼컷! 아, 아, 어, 아, 어, 그렇지! 아, 이거 아, 보시면 알겠지만 아, 상당히 이거는 예, 기존에 없던 베이스에요 이거는 감을 잡을 수가 없어 지금도 얼떨결에 몇 명을 잡긴 했는데 오, 오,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건 뭐야 팔콤 펀치! 팔콤 펀치! 아 방금 끊겼어 어? 궁극기가 끊겨? 어? 어? 둠피스트 방금 보셨어요? 둠피스트 우클릭에 리퍼의 궁극기가 끊겼습니다 아 이런 기능이 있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보면 등치에 비해서 로드호그랑 비교했을 때 둘이 비슷한 몸집을 가지고 있어요 생각보다 클줄 알았는데 어우 지금 상당히 이거 매력있습니다 이 캐릭터 어 둠피스트나 파볼까? 헛, 헛. 어, 이거보십시오 잘 보세요 와! 슈퍼맨이 간다! 아 미안, 오케이 아, 어우 좋아요 상당히 터프합니다 네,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갈류군같은? 파삿! 파사... 펀치! 아삿 파사... 이거 저 안에는 어떻게 들어가지? 이니시 걸기 딱 좋은 캐 진짜. 도망 도중! 그렇지! 이렇게 두주도 하고. 그렇지. 두주하기도 아주 좋아요. 이 캐릭터. 더. 방향 으로 들어줘! 펀치! 날렸어! 그렇지! 이거를 어떻게 써야 돼? 펀치! 카차! 펀치. 두번 쳐이지 아이고! 이 등치가 생각보다 안 커요. 아 이거 쓰기 너무 난해합니다. 이거는 어떤 방식으로 써야 쓸만할까? 이거 아, 아까우니까 금빛나 써보자. 풋 팡. 그렇지. 타, 타, 참치 어퍼컷 내려찍기. 그렇지. 뭐 대충 이렇게 잡았는데. 자 다음 라운드나 이제 잘해보죠. 이거를 연계를 잘하면 될것 같아요. 우클릭 시프트로 어퍼컷을 한 다음에. 내 이로 내리 찍는 거야 이 콤보가 정말 지금 이상적인 콤보 같아요 그냥 완전 콤보형 캐릭터인데 차와차라차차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플레이하면 굉장히 효과도고 뭐, 지금 이거 평가네 야이 이건 감이 안와이거 뭐야 이게 이게 여러분이 보시게 되겠지만 이게 오버워치에도 이제 올라왔고 애니메이션이 올라오는데. 거기서 나오는 건 약간 탱커처럼 나왔단 말이요 트레이서가 때리든 겐지가 때리든 그냥 쳐맞고 있다가 애들 막 잡아가지고 접패고 이런 이미지였는데 왜? 외으차으차 약간 윈스턴의 시프트 같은 시프트를두 개로 나눠놓은 느낌? 지금 그런 느낌이 크거든요? 흠... 음... 평타가 썩 좋은 편도 아니고? 그 때문에 슬슬 하나둘씩 오죠 톱 어? 어?

이거 빨랑 하나 넣어줬다고 되는건가? 이렇게 쬐다가 들어가라는건가? 아 이거 어떡하라는거지? 감이 안와요 일단 혼자 싸우기는 굉장히 힘든 필터... 같아요! 한속이 빠른것도 아니고 아이고 딜도 일단은 스킬이 들어가지 않는 한은 굉장히 약해요 잘 알겠지만 뭘 물점프를 아. 리퍼! 리퍼! 리퍼 퍼컷! 아 실패 팡이 <laughs> <에이> 예힝 죽었어요 <laughs> 일단은 왜안 움직이지? 저기요? 보, 본님들? 뭐 내가 나와야 움직이나 설마? 갑시다 아 그러네 어 뭐야 아맞컷컷컷컷 아, 어, 그렇지 지직은 이걸 어떻게 써야될지 감이 도저히 안옵니다 아니 돌진 스킬.. 대다 돌진 스킬이면서 탱킹이 아닌데 개같은 경우가 많이 없다 아 이거 윈스턴처럼 계속 고정할 수 있죠? 하아! 펀치! 일단 거점을 뺏었고요 자. 뭐하세요? 어 아, 이거 사건이 생각보다 쎄 팟차! 펀치! 벽, 벽궁 하면, 아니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킬을 끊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궁극기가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자솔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펀치! 그렇지! 파, 팟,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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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정신없습니다 <laughs> 아, 정적이지 못해요 캐릭터가 너무 정신없어요 이게 막 혼자 막 날라다니고 쏘다니고 이러기 때문에 자 이게 일단은 이 친구의 궁극기를 보여드릴게요 궁극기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 들어가면 나 죽을 것 같은데? 빼자 으아샷 으아차 자 빼기도 굉장히 좋고 궁극기가 어떻게 되냐면 궁극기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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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 그렇지 파멸의 빠삭 그렇지 아아 맥크리가 잡아줘 아핫하아다 다, 때려붓습니다 아주 아주다 인량 체크 아핫어 아, 뭐야 로더고 어디갔어 아올려보냈네 내가? 하하 <laughs> 날아가보네 <laughs> <laughs> 아 이제 내가 진짜 기지 못해 아아 조사하빠이 그렇지 오우 상당히 이제 막 정신 없는 캐릭터가 나. 어, 뭐야, 뭐? 솔저 7 6 일로, 일로, 일로. 그렇죠. 아, 이아가컷 그렇죠. 이렇게. 빠져나갈 나요그렇 회복, 아이니드 힐링. 회복이 필요 아이고. 았습니다게 치료해볼까? 무난하게 이제 보틀 상대로 일단 보시 고수기 때문에 상당히 빡세요. 나이어컷 그렇지. 차, 차, 차. 딜링이 이게 오리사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니까 원거리에서 이렇게 쪼면 어느정도 딜링이 들어가는지는 볼수 있는데 불피스는 이제 막 근접해서 이렇게 공격을 하니까 어... 딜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딜이 많이 들어가나? 감이 안잡히거든요 탓! 오차! 롸차차! 상당히 약간 격투형의 콤보가 필요한 캐릭터가 나왔어요 완전히 콤보형이데의존형이 아니라? 스킬을 하나하나 따로따로 따로 놀기가 힘들어요 딱 딸피가 보이면 진짜, 그거야 우클릭하고 들어가서 시프트로 어퍼컷을 날린 다음에 떨어지는 거 보고 2로 마무리를 하는 거야 아니면 2로 빠져나오든가 그런 식으로 사, 플레이를 해야 돼요 지금 자좀 빠르게 가보자 헛, 멀리 아 좋습니다 파차 상당히 지금 아좀 급조하게 내놓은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아 어쨌든 재밌으면 그만 아닌가요? 매력있는 친구죠 음. 아 지금 보면 알겠지만 막 점프할 때마다 이렇게 각이 생겨요 점프할 때마다 약간 체중시간이 음, 길어 이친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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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하! 샷건이 그 생각보다 약 편이 아니라 샷건이 생각보다 약한 편이 아니네 야! 음 세미가 어, 파파칼! <laughs> 뭐야? 아. 딜이 뒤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체감이 안 되네요. 이걸 내가 체력을 볼 수가 없어. 상대 체력이 얼마나 닳는지. 음. 어, 나갔었지 마요. 샷샷 <laughs> 샷. 어우. 샷건이 생각보다 세네. 뭐야 이거? 이거 원거리야, 근거리야? 와. 아. 아유, 지리 못 들어오네. 파동카는 비벼야지겠죠. 아, 이게 주... 아니 몸이 너무 약한데? 좀 돌진형 캐릭... 캐릭터인거치고는 몸이 너무 약해요. 이럴 수가 있나? 좀 너무한데? 체력을 조금 올려주거나 지을좀낮추더라고 자, 자노 너도 노도 간다. 잔! 파치, 내리게. 아, 왜 위로 올라가니? 아이고. 아이고. 자, 그렇지. 자 한국기를 아, 쓸 시간. 아, 들어와. 빠 산. 아하. 딱 한. 쫓파치. 팔콘펀치. 아 좋아요. 아 팔콘펀치 최고네. 얘가 배틀그라운드를 따라했네. 완전. <laughs> 어 리퍼다. 어, 리퍼 안녕? 올라봐. 리퍼를 한번 잡아볼게요. 질량이 차차 생각보다 조금 아 그냥 평범한 편? 딜량이 막 세진 않네요 파, 뭐. 복커. 호, 복커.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일로라로 아, 젠장탄 펀치! 파이콘 아, 펀치! 내려찍게! 아, 아 못잡았어 펀치! 아이고 야, 이렇게 정신이 없네 캐릭터가 아니 겐지 겐지 궁극기 상식 켜놓은 것 같아 그만큼 정신이 없어 왠지 궁극기를 계속 펴는 것 같이 정신이 없어요. 아 이거는. 안다 파. 파츠. 안녕. 파. 파 어. 그렇지. 니는 딜링이 없나 보네. 자. 자. 아이고 죽었다. 이가 지면을 강타합니다. 근데. 기술 피해를 주면 개인용 보호막 일시적으로 생성됩니다. 아저 어, 패란 소리네 그냥 쉽게 설명하면 저패수록이 방어력이 늘어난대요. 그냥 가서 패래 마구 패래 마구 패면 너의 방어막이 늘어날 거래 기술 피해를 주면 방어력이 늘어날 거라는데 핫! 샷! 아 핫! 샷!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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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 궁극기 대... 들어간다아그라라 그렇지 아이고 좋아요 후후 와우 상당히 강력하죠 어 지금 방어력 늘어난거 보셨.. 아 이렇게 하는거구나 아주 탱킹탱킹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니 그냥 저 패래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패래 패면 방어력이 늘어날 것이니 약간 그런 느낌일 뿐이야. 그래. 아 POTG. POTG 같았구요. 어, 어디 한번 보자. 그렇지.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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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궁극기. 간다. 파멸이 일켜라. 쾅 그렇죠. 아, 두명 잡았죠. 이렇게. 와, 상당히 이거 매력있는 친구에요. 아, 아주 좋습니다. 그럼. 물빵 하나 더, 그렇지. 역시 보트보트리 보는 눈들이 예, 있네. 보는 눈들이. 아, 둠피스트가 이제 정말 고대했는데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음, 아주 감격스럽고 매력있는 친구예요. 아, 지금 이 우라만 자태를 보세요. 이걸로 팬거 아니야. 이 우클릭으로 이, 이 새끼들을 박살냈네. 아, 근데 얘, 얘는 지금 모습 보니까 약간 탈론 소속 같은데, 애초에 그랬던 것도 같고. 상당히 이거 매력 있는 친구예요. 아 아주 좋습니다. 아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둠피스트를 플레이 봤고요. 아 여러분 어서 빨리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그럼 안녕.